목사님이 안 계신 지 벌써 이 주, 삼 주째가 돼가고 있는데 느껴지십니까? 부재가? 그렇죠. 저는 요즘 좀 심심합니다. 목사님 안 계셔서. 보고도 싶고. 네. 오늘 함께 본 본문 말씀을 어, 메시지 성경으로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 간단하지만 아주 유용한 행동 지침이 있다. 사람들이 너희에게 무엇을 해주면 좋겠는지 자문해보라. 그리고 너희가 먼저 그들에게 그것을 해주어라. 하나님의 율법과 예언자들의 설교를 다 합한 결론이 이것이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 굉장히 유명한 말씀입니다. 황금률이라고도 불리는 굉장히 너무너무 중요하고 또 유명한 말씀인데, 물론 이 중에는 처음 들어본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유명한 말씀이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 이 말씀은 사실 칠 절부터 봐야 됩니다. 칠 절부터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하나님과 흥정하지 마라. 솔직하게 말씀드려라. 필요한 것을 구하여라. 우리는 쫓고 쫓기는 게임이나 숨바꼭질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너희 아이가 빵을 달라고 하는데 톱밥을 주면서 아이를 속이겠느냐? 아이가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살아있는 뱀을, 뱀을 접시에 담아 아이에게 겁을 주겠느냐? 너희가 아무리 약해도 그런 생각은 하지 않을 것이다. 너희도 자기 자식에게는 최소한의 예의를 지킨다. 그렇다면 너희를 사랑으로 잉태하신 하나님은 그보다 훨씬 낫지 않겠느냐? 아멘입니다. 아, 십이 절 서두에 보면 그러므로라는 말씀으로 시작되고 있는데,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는 앞에 것이 원인이 되어 나타나는 결과나 앞과 뒤가 동일할 때 쓰여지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구하고 찾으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고 찾는 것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거죠. 근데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 구하는데 받지 못하는 것들 또한 너무나 많죠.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지 않고 여기지 않고 또 이웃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 대접받고 싶은 대로 하나님을 대접할 것과 이웃을 사랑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이 늘 메마른 이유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은혜를 받을 그릇이 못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내가 바라는 것을 먼저 행하라. 여러분이 바라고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요즘 가장 바라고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뭔가요, 주영 형제? 응? <laughs> 세계 평화. 세계 평화. 세계 평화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 평안. 미안. 평안을 원한대요. 평안. 왜 평안하지 않을까요? 왜 평안할 수 없을까요? 우리는. 우리가 그토록 원하는 것들을 왜 얻지 못할까요? 왜 결혼을 하지 못하는 걸까요? 물론 그 왜 내가 원하는 곳에 취업하지 못하는 걸까요? 왜 내가 원하는 것대로 세상이 돌아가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왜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고난받고 고통받고 그럴까요? 그만큼 사람, 하나님 사랑하지 못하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엔요. 제가요, 음, 이천팔 년도에 그 본교회에서 국내 단기 선교를 처음으로 갔습니다. 경북 영양? 고추 유명한 곳. 그때 담당 목사님이 여자 목사님이셨는데 저보다 한 살 많았고 노처녀였습니다. 저는 그 목사님이 그 썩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제 스타일이 아니었기 때문이죠. <laughs> 네? 근데 그 목사님이 저보고 단기 선교를 가라는 거예요. 전 너무 싫었습니다. 왜냐하면 덥고 또 경상도 더 덥잖아요. 그쵸, 남현 형제? 더 덥잖아요. 제가 살을 찌고 난 이후부터 더운 게 너무너무 싫거든요. 땀도 너무 많이 나고 너무 가기 싫었어요. 근데 그때 그 독거노인 어떤 할머니 집 그 딸이 셋인데 어 십 년이 지나도록 단 한 번을 찾아오지 않는 그 세 딸을 가지신 할머니 댁에 그 도배를 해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도 도배를 할 줄 알았거든요. 유일하게 저만 도배를 할 줄 알았었던 거예요. 그래서 끌려갔습니다. 끌려가서 도배만 하는 줄 알았는데 할머님께서 쥐가 자꾸 집으로 들어온다고 쥐구멍을 막아달라고 부탁을 하셨어요. 근데 쥐구멍을 찾아보니까 한 세 개 정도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입구만 막는다고 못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요. 이 근본적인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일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쥐구멍은 우리 기술로 막지 못해서 사람을 불렀고 도배를 하려고 딱 봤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벽이 아니었어요. 그 흙으로 만든 집 있죠. 흙으로 만들고 신문지를 붙인 다음에 거기다가 도배를 한. 그래서 그 도배지를 딱 떼니까 벽까지 같이 막 허물어질 것 같아서 그대로 <laughs> 놔두고 그 위에다가 도배를 하고 어, 집안 정리들을 하고 뭐 그런 일들을 했어요. 근데 그 할머니가 교회를 그렇게 열심히 나오시는 분이 아니었답니다. 근데 어, 딸들이 셋이나 있는데 한 번도 찾아오지 않고 굉장히 외롭게 사시면서 굉장히 또 어렵게 사셔서 그쪽 지역에 있는 목사님께서 그 집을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처음 가서 막 가재 도구를 다 꺼내는데 그 할머님들의 특징 있죠. 모든 게 아까워서 다 쌓아두는, 어떻게 이거를 갖고 계셨을까? 곰팡이 쓸어 있는 과자며 뭐 그런 것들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 이렇게 꺼내고 있는데 할머니께서 주위를 떠나시지 않는 거예요. 저희 주위를. 나중에 알고 봤더니 우리를 못 믿어서 뭐 하나라도 가져갈까 봐. 예? 주위를 맴도시더라고요. 저희 되게 열심히 했습니다. 사박 오일 동안 어, 작년 단기 선교보다 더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반바지를 입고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고 일을 했는데 그 땀 때문에 이게 핸드폰이 습기가 차가지고 고장이 났어요. 그, 그 정도로 굉장히 그 온몸에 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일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다 이제 마치고 마무리를 한 다음에 할머니한테 인사를 드리는데 저는 그 할머니의 그 표정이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처음에 우리를 경계했던 표정이 아니라 우리를 떠나보내는 게 너무 아쉬운 표정이셨어요. 그러면서 눈물을 글썽거리시면서 너무 고맙다고, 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근데 나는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손을 이렇게 꼭 잡아주시는데 그 얼굴이 잊혀지지 않아서 제가 작년에 양 목사님께 강력 추천으로 여러분이 보성에 간 겁니다. 보성에 가신 분들 몇 명 되시는데 작년에 열다섯 명이 갔거든요. 물어보십시오. 어땠는지. 힘들었을 겁니다. 그죠? 힘들었을 거예요. 혜정자매는 어, 점점 날이 갈수록 업그레이드 되는 그 밥을 우리가 먹을 수 있었고요. 그죠? 분명히 떡인데 익지 않은 밥을 우리가 먹었었어요. <laughs> 첫날. 굉장히 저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시집은 갈 수 있을까? <laughs> 근데 어, 나중에 금요일 되니까 굉장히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승범형제 막 온몸에 페인트 하면서 페인트 칠하고. 어, 저는 그 심양인의 가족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단기 선교 가자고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오늘 작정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다른 거에 정신 팔리지 못하게 제가 계속 얘기만 할 겁니다. 솔직히 제가 여러분들 맨 처음 봤을 때 인상이 좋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저 봤을 때도 첫인상 별로 안 좋았을 텐데 저도 여러분들 봤을 때 인상 별로 안 좋았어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여기 와서 여두둔 광고하려고 딱 왔었어요. 근데 여러분들의 표정이 저 녀석은 뭐하는 녀석이지? 이런 경계하는 표정. 그 다 광고하고 여러분 오십시오 그랬는데 막 냉랭한 거예요. 지금처럼 굉장히 냉랭해. 그리고 이 여길 나가면서 야, 이 친구들하고는 어울리기가 쉽지 않겠다. 역시 나는 폐쇄적인 포지션이 어울려. 내가 청년들하고는 정말 쉽지 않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여러분은 못 느끼시겠지만 여기 처음 와서 여기 쓰면 그렇게 느껴져요. 근데 단기 선교를 양 목사님께 말씀드리고 단기 선교를 가게 됐고 그때도 도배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저밖에 없었기 때문에 함께 갔었죠. 근데 저는 그때 여러분들의 매력에 완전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막 여러분들을 향한 사랑이 막 커져갔죠. 아, 청년부를 맡고 싶다. 내가 이들과 같이 어, 믿음 생활 하고 싶다. 근데 양 목사님이 갔다 왔으니까 같이 나를 도와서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작년에 단기 선교를 다녀왔던 사람 중에 어떠한 것들을 느끼고 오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심양이가 포항으로 이사를 갔다는데, 네, 저희가 열심히 일주일 동안 공사한 그 집을 버리고 포항으로 이사를 갔다는데, 어, 그래도 감사한 거는 그 집에서 이세가 또 태어났다는 거 너무너무 감사하고, 포항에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전한 사랑은 그들 평생에 잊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그 경북 영양에 계신 할머니가 우리가 간 다음에 교회를 출석하셨대요. 그리고 소문을 내셨대요. 이 여기 교회에서 우리 집 고쳐주고 쥐구멍 막아주고 도배해줬다. 너무 감사하다. 그 감사한 것 때문에 나 하나님도 모르지만 교회 나온다. 여러분, 우리가 단기 선교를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주에 한 팀이 떠나고요. 팔월 오일 날 또 한 팀이 떠납니다. 우리가 가서 할 수 있는 거 별로 없어요. 어, 다음 주에 가는 완주는 정말 할 게 없어요. 그냥 딸기밭 그 비닐하우스에 있는 비닐 걷어내는 작업, 그 다음에 어, 노방전도, 아이들 사탕이나 막대풍선 만들어주면서 전도하는 거, 그 다음에 주민들, 어르신들 초청해가지고 바자회 여는 거, 생필품들, 뭐 하이타이 이런 거 천 원에 판매하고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우리가, 우리가 생각할 때는 정말 별거 아닌 것처럼 느껴질 수 있겠지만 우리가 가서 막 북적북적대고 젊은 사람들이 없는 곳에서 우리가 막 그렇게 다니다 보면 그 사람들이 우리를 보게 되고 우리의 행동 행동 하나 또 우리가 사, 전하는 사랑 그들한테 느껴진다는 거죠. 우리가 씨앗을 뿌리는 겁니다. 우리가 당장 거기 가서 뭔가 거대한 것들을 이루고 오겠다라는 생각으로 가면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냥 우린 가서 우리 주어진 그 일대로 하라는 거 하고 밥해 먹고 그 다음에 애들 전도하고 단 한 명 오지 않아도 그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지역에 그 교회에 대한 좋은 소문들이 퍼지게 돼 있어요. 우리가 잘 하고 온다면. 그러면 그 목사님의 사역에 우리도 동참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다 같이 수련회 가서 말씀 듣고 은혜 받고 서로 교제하고 어, 친해지고 이런 것도 너무너무 좋은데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조그만 것들을 남들에게 도와준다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도시만 살아서 잘 모르시잖아요. 시골에 가면은 우리 또래, 죄송합니다. 저 빼고 <laughs> 여러분들 또래. 여러분들 또래 찾아보기가 쉽지 않아요. 너무너무 이뻐합니다. 여러분들 가면. 관심 갖게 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별로 없어요. 근데도 그들은 좋아합니다. 그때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돼요. 그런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의 그 제가 벌써 사 년이 지났는데도 그 할머니의 그 표정과 얼굴이 잊혀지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제가 뭐 큰 거 해드린 게 없습니다. 도배도 아주 참 속된 말로 거지같이 했습니다. 막 우글쭈글하고. 예? 근데도 너무 고마워 하시더라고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자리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 시간에 뭐 하실 겁니까? 물론 직장 다니시겠고 알바하겠고 또 여러 가지 계획들이 있겠지만 어, 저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더 가치 있는 일에 동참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것이 가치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생각할 때 더 가치 있는 일. 완주교회 벌써 일곱 명이라는 청년들이 가겠다고 자원을 했습니다. 저는 욕심 같아서는 세 명 정도 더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김포 문수산성교회는 여덟 명이라는 청년이 벌써 자원을 했습니다. 저는 한 일곱 명 정도의 청년이 더 동참했으면 좋겠어요.
그곳에 가서 우리 올해의 표어인 매력을 찾읍시다. 아, 내가 도배라는 것들도 할 수 있구나. 도배가 사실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쉽습니다. 제가 하니까요. 저도, 저도 하니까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밥하고 뭐 할 수 있잖아요. 이 정도면. 밥 이제 잘하죠? 밥 이제 잘할 거예요. 작년에 엄청 고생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가 단기 선교에 동참해서 나도 변화되고 그 땅도 변화되고 우리가 섬기는 그들도 변화되는 그런 단기 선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천팔백오십팔 년 보스턴의 어느 교회에 한 주일학교 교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구두방에서 일하는 자기 반 학생을 직접 찾아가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그 학생은 돈을 벌어야 했기 때문에 교회에 가지 못하게 됐고 그 선생님은 그거를 안타까워서 구두방까지 찾아가서 그 아이에게 성경을 가르쳐 주었던 것입니다. 그 구두방 학생은 결국 그리스도께로 인도되었고 또 주일학교 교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후에 복음에 사로잡힌 그는 십구 세기 후반 미국과 유럽의 영혼을 뒤흔드는 세계적인 복음 전도자가 되었습니다. 그 구두방 학생의 이름이 디엘 무디입니다. 그를 인도한 주일학교 교사는 킴벌이었습니다. 이십일 년 후에 무디는 런던을 방문합니다. 런던에서도 무디의 전도 집회가 열렸고 그곳에 참석한 메이어라는 사람이 무디의 절친한 전도 동역자가 됩니다. 영국의 전도 활동을 하던 메이어는 미국에 가서 설교를 하게 되었고 그 집회에서 채프만이라는 사람이 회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채프만은 미국 순회 전도 집회를 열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또 디엘 무디와 함께 말씀을 전하기도 합니다. 와이엠씨에이에서 일하기도 했던 채프만은 한 메이저리그 야구 선수에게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야구 선수이기도 했던 그는 채프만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은 뒤 열정적으로 복음을 전합니다. 천구백십칠 년 십 주 동안의 보스턴 집회에서 백오십만 명을 인도하는 그의 이름은 빌리 선데이라는 사람입니다. 빌리 선데이는 함이라는 사람을 강사로 초청하여 샬럿에서 삼 주간 집회를 가졌으나 너무 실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삼 주간의 집회를 통해 회심한 사람이 열세 살짜리 꼬마 단 한 명이었기 때문입니다.
근데 그 소년, 소년 한 명이 나중에 수백만 명의 운, 운집한 그 집회를 인도하게 되는 빌리 그레함 목사가 됩니다. 무디에서 빌리 그레함이 있기까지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한 사람의 시작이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뮤지컬 했을 때 희재 형제가 맡았던 안드레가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소개했던 그 한 사람의 힘으로 인해서 베드로의 삶이 나중에 어떻게 되었죠? 여러분 모두가 저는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주위를 둘러보세요. 여러분과 중고등부 같이 믿음 생활했던 친구 혹은 동생, 언니, 오빠들 어디 있나요, 지금? 같이 있나요? 아니면 같이 없나요? 여러분, 그런 그 사람들을 향한 안타까움이 있습니까? 지겹도록 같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들을 향한 안타까움이 있으세요? 내가 정말 친했던 고등학교 친구가 지금 나와 같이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 친구는 지금 이 시간에 어디서 뭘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친구가. 안타깝지 않습니까? 별 감흥이 없습니까? 네? 그러면 극단적으로 내일 주님 오십니다. 여러분만 천국 갈 수 있어요. 여기, 여기에 온 사람들만. 여기 오지 않은 사람들을 향한 안타까움이 여러분 있습니까? 그들을 향한 사랑이 있어요? 있어야 됩니다. 있었으면 좋겠어요. 청년부가 요즘 조금씩 인원이 줄어들고 있어요. 저는 그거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물론 다 각자의 사정이 있어서 못 나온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그들을 향한 안타까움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속에서. 이제 속 아니죠. 목장에서. 목자만 이렇게 자꾸 나오라고 나오라고 권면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그 목원들을 향한 사랑으로 같이 예배하자. 복음 듣자. 그런 우리 안에 사랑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그 무디에서 빌리 그레함이 연결되었던 그 한 사람들처럼 여러분 한 사람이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오늘 설교 엄청 짧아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마지막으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이들에게 이 시를 전하고 싶습니다. 난 결코 대중을 구원하려고 하지 않는다. 난 다만 한 개인을 바라볼 뿐이다. 난 한 번에 단지 한 사람만을 사랑할 수 있다. 한 번에 단지 한 사람만을 껴안을 수 있다. 단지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씩만을. 따라서 당신도 시작하고 나도 시작하는 것이다. 난 한 사람을 붙잡는다. 만일 내가 그 사람을 붙잡지 않았다면 난 사만 이천 명을 붙잡지 못했을 것이다. 모든 노력은 단지 바다에 붓는 한 방울의 물과 같다. 하지만 만일 내가 그 한 방울의 물을 붓지 않았다면 바다는 그 한 방울만큼 줄어들 것이다. 당신에게도 마찬가지다. 당신 가족에게도, 당신이 다니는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다. 먼저 시작하는 것이다. 한 번에 한 사람씩. 마더 테레사가 쓴 시입니다. 저는 여러, 여러분이 그런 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어, 단기 선교 가, 가서 느꼈던 여러분들의 매력, 그 다음에 작년 이맘때쯤부터 청년부를 맡아서 지금까지 지내왔던 여러분들의 매력, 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을 오늘 제가 설교 때 혼낸 거는 결코 아닙니다. 어, 저 자신에게도 하는 말이었고, 우리가 좀 더 청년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갖자는 말씀을 전하고 싶었습니다. 사실은 국내 단기 선교에 대한 말씀만 전하려고 했습니다. 어제까지, 오늘 아침까지요. 근데 갑자기 삼 부 예배 끝나고 어, 다시 말씀을 보는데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시간 할애해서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국내 단기 선교 같이 가서 음, 여러 가지 의미 있는 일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우리 예배 가운데 지금 보이지 않는 그들을 안타까워하면서 그들과 함께 예배하는 꿈을 꾸는 여기 모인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